자, Wing it 무엇이든 오케이 게시판 시간인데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어떤 질문도 올려주시면 또 여기서 해주시면 답을 드리겠습니다.
음.
자, 어떤 분이 또 질문 갖고 계신가요? 네.
잠실에서 온 유혜경입니다. 아침에 아이들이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뻗쳐 있더라고요. 그 표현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머리 뻗치는 것이 저같이 짧은 머리들은 머리가 뻗치고 눌려요.
네.
근데 머리가 기신 분들은 보통 일어나도 다 그대로 머리가 안 눌려 계시는데 어때요?
글쎄, 제가 지금 머리가 짧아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윗부분은 눌릴 수도 있죠.
그렇군요.
네네.
머리가 뻗쳤다.
음.
아,
보통 잠을 잘 때 뭐를 베고 자죠?
남편의
<laughs> 보통 베개를 베고 자잖아요.
아, 그래요?
그쵸?
아, 결혼해봐요. 네.
<laughs> 참.
<laughs>
그래서 이제 베개에 짓눌려서 머리가 뻐듯하라는 의미에서 I have pillow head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pillow head 자체가 베개 머리가 아니라 베개 때문에 짓눌린 이렇게 머리란 말이군요.
That's correct.
문장을 어떻게 하면 돼요?
I have pillow head today.
I have pillow head today. 자, 시청자 여러분 가운데 한 분이 질문을 올리셨습니다. 아이디 성현맘님께서 질문하셨는데요. BG 깔아주세요. 관용구 같은데요. 나도 모르겠다라고 할 때 beats me 이런 말을 쓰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Beats me는 나를 뻥 때리다는 말 아닌가요? 네.
관용구 맞고요. Beats me 하면 난 모르겠어 라는 뜻이죠. 그렇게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Beat는 물론 때리다라는 뜻도 있지만 누구누구를 이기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win의 다른 뜻. 그러니까 나보다 더 앞서서 나갔어. 나는 모르는 일이야. 내가 오기 전에 일어난 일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쉽지 않을까요?
우리 케일린 선생님이 보시기에는요.
네.
장동건이 나요? 제가 나요?
Beats me.
아, 네네.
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케일린 선생님이 훌륭하세요? 아니면은, 힐러리 클린턴이 <laughs> 또 훌륭해요? 아, 이건 케일린이라고 얘기하셨는데, 네.
Thank you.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영어에 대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어 날다 Wing it 게시판에 질문 올려주시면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칠 시간인데요, 벌써. 우? It's time to wrap up the show. 마칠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I'm willing to go home.
Really? I'm willing to stay here for longer.
Really? 오늘 아하 여러분과 함께 했던 패턴이 뭐예요? I'm willing to. 그것만 하시면 여러분 문장이 안 되는 거죠. 공항에 난 기꺼이 널 데려가겠다. I'm willing to pick you up. 나는 기꺼이 공과금을 내겠다. I'm willing to pay the bills. 시청자 퀴즈 한 번만 더 내드리겠습니다.
네.
나는 너의 머리를 드라이 해줄 의향이 있어. 다 뭘까요?
Number one, I am willing to blow dry your hair. Number two, do you have curlers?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저희 영어 날다 Wing it 게시판에 정답 올려주시면 제가 다음 시간 전까지 추첨해서 좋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마칠 시간인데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노래 부르겠습니다. 노래보다 전에 I am willing to sing 삐띠빵빵. I am willing to dry 설거지. I am willing to do the dishes. 도와주다 너를. I am willing to help you. 강남 스타일. I am willing to dance. 얘기하다. I am willing to talk shopping. I am willing to go shopping. 운동하다. I am willing to exercise. 감사합니다. 그때 그 핵 테러 당하신 분.
핵하셨죠?
그럼 요거 하나하나 설명을 해줘. 이름이 뭔지.
이건 뭐지? What do you call this? Pencil? A clip? Hair clip?
네, hair clip이라고 해.
그럼 이것도 hair clip. This is 고정기를 뭐라 하지? 고정기, 고정기.
아유,
감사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긴장하셨잖아요.
쌤 안 되는데? 네네.
그대로 closing까지 가셔야 돼요. 네. 관용구 같은데요. 성현만문.
뭐라고 했어요?
성현문. 네.